오늘은 양재동 꽃시장 나동을 함께 구경해 보실 건데요. 제가 사실 어제 찍어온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오늘 금요일날 다시 한번 촬영을 해왔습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나동의 백미예요. 분재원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정말 갖가지 이제 소나무부터 시작해서 단풍나무 등등 정말 멋진 나무들을 이렇게 분재로 만들어서 키우고 계십니다. 그 앞쪽에는 이제 야생화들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야생화 이름은 잘 몰라서 이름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에 또 이름표가 잘 되어 있으니까 구경하시기에 힘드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색이 알록달록하죠. 그 옆에는 이제 가을답게 일단 갈대도 보이고요. 이제 여러 가지 갈대 같은 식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풍기를 틀어놔서 살랑살랑거리는 게 진짜 가을 같습니다. 이 집은 이제 유실수 나무를 화분에 심어서 판매를 하는 집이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게 레몬이 달려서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천혜향. 눈으로만 봐달라고 써있죠. 그래서 만지지는 못하고 얼마나 큰지 주먹만 살짝 갖다 대보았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냥 귤나무라고 써있는데 여기도 지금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이게 이제 겨울까지 익으면서 우리가 아는 노란 귤로 익어갈 것입니다. 밀깡이라고 써있는데요. 향이 좋아요 라고 써있어서 맡아보니까 약간 모과가 비슷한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유실수 나무도 집에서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이제 스투키를 조금 많이 파는 집을 이제 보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손으로 가리키는 요거는 이제 스투키를 잘라서 삽목을 한 거고, 지금 보시는 요게 이제 한 몸체인 스투키입니다. 훨씬 비싸요, 저게. 여기에 굉장히 예쁜 야자나무가 있었는데, 이름을 제가 지금 까먹었어요. 이름이 있는 굉장히 멋진 녀석이었는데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렇게 토분 밑에 이렇게 화분 받침을 이렇게 공중에 띄워놓을 수 있게 해놨는데 공기도 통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무니 아비스, 이게 한동안 되게 유행했던 녀석이라 찾아보기가 힘들다고 했는데 요즘에 이제 다시 슬슬 풀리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파인애플 선인장. 파인애플을 좀 닮은 것 같죠?
이제 보시면 다육이들도 이렇게 포트에 1,000원씩 팔고 있는데요. 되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것 같아요. 진짜 상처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이렇게 화분에 담아서 파는 녀석들은 5,000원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를 사가지고 가서 키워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넉줄고사리가 이렇게 큰 화분에 빼곡하게 자라있는 걸 봤는데 되게 싱그럽고 왠지 한번 키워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호접란은 조금 뭔가 특이하게 생겼죠. 빅립 호접란이라고 하는 건데 기존 호접란의 이 입술에 해당하는 부분이 굉장히 커지면서 생긴 신품종의 호접란입니다. 남천나무가 굉장히 멋있어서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았는데요. 이제 슬슬 가을이 와서 그런지 잎 색깔이 살살 변하는 것 같습니다. 노지 활동도 되고 굉장히 튼튼한 나무라서 초보자들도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이 집은 관엽을 되게 이쁘게 키운 집이라서 천천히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역시 이름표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식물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쉽게 얻어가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인기가 있는 알로카시아들인데요. 얘는 제브리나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여기 보시면 거북 알로카시아도 보이고 스파트필름, 오렌지 자스민 등등 굉장히 잎에 무늬가 있는 이쁜 녀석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싱그러워요. 그리고 이제 스타 삼총사입니다. 오렌지 스타, 화이트 스타, 레드 스타. 가장 왼쪽에 있는 애는 이름표가 없어서 제가 이름은 확인 못했는데요. 제가 이 화이트 스타를 한번 키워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잘 자라요. 과습에도 조금 강한 것 같고요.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그 위에는 여러 가지 고사리들이 이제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특히 이 고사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곳곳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밖에 나와가지고 바람을 쐈는데 이렇게 알로카시아 몸체가 두 동강 난 녀석이 있는데요. 생장점이 날아가서 그런지 옆에서 새순이 이렇게 세 개나 올라오고 있는 신기한 광경도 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은 추식구근을 이제 심어야겠죠. 여러 가지 구근을 파는 이런 판매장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튤립 구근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알이 굉장히 실한 것 같아요. 정말 큰 왕밤보다도 큰 튤립 구근들인데 이렇게 사진을 보고 꽃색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쿠르쿠마라고 하는 저도 <clears throat> 처음 보는 꽃인데요. 너무 예뻐가지고 한 5분 정도 구경을 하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정보는 제가 한번 따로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러브체인이라고 하는 덩굴 식물인데 요거는 구근 식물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예쁘죠. 물만 안 말리고 키우면 이렇게 집에서도 풍성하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초점이 맞으면 짠! 이렇게 정말 하트 모양의 이쁜 잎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동에서 되게 좋아하는 매장 중 하나가 이 섹션 플라워인데요. 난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매장이에요. 굉장히 많은 신기한 난들을 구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굴피나 해고 부작으로 키우는 녀석들도 보실 수가 있고, 이제 호접란 원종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오늘 여기서 하나 데리고 왔어요. 나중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밑에는 석곡들도 보이고 이제 풍란 석부작도 보여요. 그리고 섹션 플라워에는 이렇게 디시디아나 수입 호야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각 가지각색의 행잉 플랜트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이 고사리 종류인데요. 드라이나리아 케르키폴리아라고 하는 그런 고사리입니다. 저기 뒤에 나무판에 있는 그 녀석이었어요. 이것 외에도 지금 붙어서 키우는 여러가지 이쁜 행잉 플랜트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앞에 가게에는 이렇게 교배종 카틀레아들이나 교배종 이제 덴드로비움, 석곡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틀레아 중에 하나인데요. 미니 퍼플이라고 하는 품종이에요. 교배종 카틀레아인데 키우기 굉장히 쉽고요. 지금 보시는 것이 러브 포켓입니다. 요것도 향이 굉장히 좋죠. 이 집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집이에요. 제가 여기서 뭘 사지는 않는데 올 때마다 항상 여기서 이렇게 좀 머물다가 가는 곳인데요. 조경을 조금 위주로 하시는 그런 판매장 같아요. 정말 큰 물레방아부터 작은 물레방아까지 여기 가시면 물 쫄쫄쫄 흐르는 소리 들으면서 힐링도 하실 수 있고요. 돌하르방도 보이고 이렇게 옹달샘처럼 밑에서 샘솟는 분수 모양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가게에서 판매하는 녀석들인데요. 물을 좋아하는 녀석들의 어린 유묘를 위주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테이블 야자를 비롯해서 산데리아, 콤팩타 등등 이렇게 좀 과습에 강하면서 키우기 쉬운 녀석들 위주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레카야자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마 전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거 밍크 선인장이에요. 선인장 위에 접목으로 한 건데 지금 손으로 만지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만져봤는데 별로 안 부드러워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이 와송입니다. 되게 예쁘죠? 초록초록한 게 이거 나중에 한번 키워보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항암에도 되게 좋은 녀석으로 알려져 있죠. 이렇게 또 잠시 밖에 나왔는데요. 이렇게 대품의 유칼립투스 나무도 볼 수가 있었고 측백나무도 보이고요. 이렇게 하우스 벽면은 다 이렇게 덩굴식물로 자리를 잡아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늬 달개비예요. 이것도 굉장히 예쁘죠. 이것도 데려올까 말까 하다가 꾹 참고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섹션 플라워를 다시 들어왔는데요. 제가 이제 아까 샀다는 비올라시아 그 호접란을 하나 샀는데 포장해 주시는 동안 다른 데 좀 구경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디시디아도 많이 보이고 예쁜 호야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제가 키우고 싶은 호야 메모리아인데요. 이렇게 꽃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초점이 잡힐 거예요. 아직 피진 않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별사탕 같이 되게 예쁜 모양입니다. 제가 이거 조인폴리아 가서 꽃 향기 맡아봤는데 되게 좋았어요. 오늘은 이제 재촬영까지 해가지고 아마 지난 영상인 가동 탐방기보다는 조금 보시기가 편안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